안녕하세요. 천문학을 쉽게 알려주는 쉬운우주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태양계 여섯 번째 행성인 토성입니다. 크기는 지구의 9.5배로 태양계 행성 중 목성 다음으로 큰 크기입니다. 그리스 신화 속 제우스의 아빠인 크로노스를 뜻하고 영어로는 Saturn, 로마 신화 속 사투르누스의 영어식 이름입니다. 동양에서는 흙의 의미를 붙여 토성이라 부릅니다. 토성은 눈으로도 쉽게 볼 수 있는 행성이며 망원경으로 관측 시 가장 인기 있는 천체랍니다. 토성의 가장 큰 특징이라 할 수 있는 고리가 뚜렷하게 보이기 때문이죠. 사실 고리는 토성뿐만 아니라 목성, 천왕성, 해왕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크기가 작아 기술이 발전된 현대에 와서야 확인할 수 있었죠. 반면 토성의 고리는 망원경이 처음 만들어진 시기였던 1609년 갈릴레이에 의해 관측됩니다. 당시 갈릴레이는 토성의 고리를 토성의 귀로 표현했답니다. 훗날 호이겐스에 의해 토성의 귀는 고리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1675년 카시니는 토성의 고리가 하나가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고리는 돌과 얼음, 먼지 등의 작은 알갱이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가까이 가서 본다면 하나하나의 작은 물질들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많고 멀리서 보다 보니 한 줄로 연결되는 고리로 보이는 것이죠. 노트에 점을 10개 찍으면 10개의 점을 볼 수 있지만 1억 개의 점을 찍으면 하나하나가 연결되어 선으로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토성을 보면 마치 토성이 훌라후프를 돌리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실제로 고리는 30년을 주기로 위치가 변하죠. 훌라후프가 뒤뚱거릴 때의 모습처럼 말입니다. 토성의 또 다른 특징은 물에 뜬다는 것입니다. 토성은 크기에 비해 무게가 가벼워 태양계 행성 중 유일하게 물에 뜨는 행성입니다. 우리는 이를 밀도가 낮다고 말하죠. 토성의 고리를 튜브라고 생각하면 토성이 물에 뜬다는 것을 쉽게 떠올릴 수 있겠네요. 마지막 특징으로는 위성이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위성을 가장 많이 가진 행성은 목성이었는데 지금은 토성으로 바뀌었죠. 현재 토성은 146개의 위성을 가졌으며 이 숫자는 목성보다도 훨씬 더 많은 숫자입니다. 그중 타이탄이라는 위성은 토성의 대표적인 위성으로 수성보다도 큰 위성이며 어벤져스에서 타노스의 고향으로 나왔던 위성입니다. 망원경으로 보면 그 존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토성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러분, 천문학이 재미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장 정답이 정해져 있지 않은 학문이라 그런 것 아닐까요? 수학처럼 1 더하기 1은 2, 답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닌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답, 외우려거나 기억하려 하지 않고 순간의 영상과 이야기만으로도 많은 생각과 상상을 할 수 있는 학문, 그게 바로 천문학의 매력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쉬운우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